그 같이 쟤네랑 듀오 같은데.
개패야 되거든.
야,
다리알만 나겠다 이번 판.
체력차 극복 들었다.
와봐. 들어와.
굳이 저거를 평타 쳐서 지우려는 게 난 이해가 안 가.
그냥 가만히 놔두면 없어지는 거.
<laughs> 그러니까 골드도 한 삼 골드밖에 안 줄 텐데.
어? 굳이, 구, 굳이 그거를 어? 톡톡 건드려 보겠다고 갔다가 어? 한 대 쳐맞고 유성 맞고. 아이씨. 어허.
오케이. 알이 좋은데 왜 그 제드는 사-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?
내가 먹어야지.
아,
이것도 먹으러 간다.
칼바람 이거 초반에 매혹 진짜 크게 크게 느껴질 텐데.
지금 자크 날라오는 순간 포획에 끊겨갖고 개 두드려 팰 준비됐거든 지금.
아니, <laughs> 탱크 너가 먹었지.
그렇다. 딴 애들 주는 것보다 낫잖아. 내가 먹고 내가 딱 캐리해줄게. 기다려봐.
용재가 다리로 캐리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다.
아, 근데 진짜 이 판은 다리우스로 뭘 못하면 그냥 나가 죽어야 돼. 알지?
켄치 있는데?
기다려봐. 켄치가 무서운 것도 라인전에서만 무섭지.
아유,
이렇게 오 대오 구도에서는 별로 안 무섭거든.
이따가 어떤 말이 나오는지 한번 보고 싶긴 하거든? <laughs>
아, 내 거야!
내 거야, 충.
뭐였지?
쟤네가 장판이, 어? 아리가 이거 굶주린 사냥꾼 들면 개사기야.
에라 이 녀석. <laughs>
<laughs> 가능하냐, 그거? 야, 다 굴려. 윽! 가라, 가라.
이 녀석!
<laughs> 야, 뭐 더 끌 필요도 없었어.
뭐가 없어?
어?
뭐야? 어? 너, 나, 나, 나 잘못 봤냐?
이걸 이렇게 살려준다고?
니 왜 궁 안 걸렸어?
누구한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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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이었구나.
아니, <laughs> 말이 너무 심한데?
와, 야, 탐켄치 개고수야. 저런 고수도 저런 고수가 없다. 어허.
정원이 죽여라, 정원이.
뭐 임마 씨.
기다려. 내가 갈게. 넌 벌써 불클 나냐?
어. <laughs> 터트릴 준비됐거든?
<laughs> 자꾸 죽는 사운드. 예술이다.
우리 저거 노리는 거 같은데?
응?
우리 저거 노리는 거 같아. 하는 짓이.
참새만?
어. 니
이들이 이해하는 너도 신기하다. 어, 나 왜?
공, 공팡이, 어우, 야, 씨. 와봐, 와봐, 와봐. 와보세요. 와보세요.
공팡이 이거 이 판에서 끝마쳐야 될 숙제거든.
아무가 잠수인데? 아, 그냥 들어가서 모조리 발살내고 싶다.
모조리. 내가 떡밥 떡밥 줘볼까?
어, 야, 눈덩이!
<laughs> 지니어스냐? 용재 죽으면 안 돼.
와, 야, 개고수야.
잘 가.
잠깐만. <laughs> 아, 징크스 봤냐? <laughs>
쟤네는 그냥 아무한테 쓰려고 한 거고. <laughs> 띠용.
졌다, 이거.
야, 근데 이거 맞췄는데.
얼심 가고 싶다. 야, 이거 나 여기서, 아, 얘 요즘 유령무희 간다며. <laughs> 존나 세다며, 그거. <laughs> 가볼까, 나도? 새끼들, 주실래?
좋긴 한데 막템으로 가라. 스테락이 우선인 것 같다. 나 딜 없어.
<laughs> 어딜. 맞고가 없는데?
쟤는 하필 다리우스야. 어, 잠깐만.
징크스.
아휴, 괜찮아.
야, 졌다. 진짜 졌다. <clears throat>
사고 가야지.
우리 잘하네.
어? 개반데?
뽀피 마저 떡칠했는데 피다는 거 봐.
오호, 오공 개고수야. 잠깐만.
<laughs> 징크스 노플?
아!
<laughs> 아니, 용자 한 대만 더 치지 그랬냐?
말도 안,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
Easy. Easy new. 야, 이게 딜 봐.
어.
<laughs> 개불쌍해. 오잉. <laughs> 비용.
어, 야! 아유.
빨리. <clears throat> 알이 개좋거든.